그 앞뒤 좌우 여러 성도님들과 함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한 번 더 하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우리 민족이 참으로 복되다 <laughs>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의 그 연력으로 해가지고 2017년 1월 1일 새해 저희들이 또 인사를 했는데, 이제 우리 전통적인 설날을 맞아가지고 한 번 더 새해를 맞이했습니다. 여러분, 올해 2017년은요 정유년이라고 그렇게 합니다. 정이라고 하는 뜻은 붉다라고 하는 뜻이고, 유가 이제 닭을 상징하는데요. 닭을 뜻하는데 붉은 닭의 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특별히 닭이 가지고 있는 의미도 중요하지만은 이 붉다라고 하는 그런 말뜻을 통해서 올 한 해 이 붉다라고 하는 것은 밝다라고 하는 의미하고 같다고 합니다. 그래서 밝은 새해 2017년이 될 것으로 그렇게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그래서 그 정유년인데 이 닭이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상징들이 우리 민족적으로도 먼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살펴보고, 오늘 성경 본문에서 닭 얘기가 나오니까 그 닭 이야기도 좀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요, 닭은요 새벽을 알리는 동물이고요, 우리가 띠라고 얘기하는 그 12지 중에서 10번째 해당되는 건데요. 이 왜 새벽을 알리는 닭이냐라고 했었을 때 그 닭이 가지고 있는 상스러운 기운, 유일하게 12 동물들 중에서 날개를 가졌다고 해요. 그리고 또 알을 낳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뭐냐면 새로운 세계, 새로운 세상, 새로운 차원의 변화를 상징하는 것이 바로 이 닭이다. 특별히 영적으로는 어둠을 물리치고요. 우리 옛날에 우리 토속신앙에서도 닭이 울면은 귀신, 유령 등 악귀가 떠나가고 어둠의 세력들이 물러가고 새날이 밝는다라고 하는 것을 상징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닭은요, 특별하게 이제 제유오덕이라고 해가지고 유교적으로 닭의 이러한 여러 가지 특징들을 가지고 5가지 덕을 삼고 인간의 인격으로 삼으려고 노력했는데, 첫 번째가 이 벼슬 때문에 학문, 그리고 이 날카로운 발톱, 강한 발목 이런 것들 때문에 무예, 그리고 적하고 한번 싸울 때는 물러서지 않고, 닭싸움 기억하시면 되겠어요. 결코 물러서지 않고 피를 튀기는 그러한 용기, 용맹. 그런가 하면은 모이를 찾았어요. 먹을 것을 찾으면 꼭 동료들을 불러가지고 함께 나누어 먹는 인정.
그리고 새벽마다 꼭 정한 시간에 동틀녘에 새날을 알리고 어둠을 물리치는 그 새벽마다 운다고 해가지고 신뢰, 이렇게 문무, 용, 인, 그리고 신까지를 갖춘 그런 제유 다섯 가지 덕, 재덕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우리가 숭상을 해왔다고 해요. 그런데 이 닭의 특징들을 가지고 오늘 성경 본문을 이렇게 보니까 그렇게 같이 매치될 수가 없어요. 특별히 우리 기독교에서 부활절 때 우리가 무엇을 써요? 이 닭의 알 계란을 가지고 부활절을 상징하죠. 그런가 하면 우리 민족적으로도 정유재란이 있었고요. 대한제국이 성립돼서 일본 식민지를 종식하고 이제 일본하고 이렇게 싸웠던 그러한 그 마지막 황제가 한 고종이 한 대한제국의 수립이 이 정유년에 일어났죠. 그래서 다 일본하고 사실은 관계되긴 합니다만은 정유재란이 뭐예요? 임진왜란의 아주 참담한 패배에 명나라를 이제 우리가 불러가지고 다시 이렇게 3년간의 휴전이 협상이 이루어지는데 그게 이루어지지 않자 다시 한번 일본이 전쟁을 이제 일으키게 되는데 유일하게 그 임진왜란과 정유재란 당시에 이순신 장군이 싸웠던 명량해전에서 승리하고요. 그리고 또 노량해전에서 승리합니다. 그리고는 일본이 한반도를 떠나게 돼요. 그래서 임진왜란을 끝내고 두 개 다 뭐예요? 대한제국을 성립할 때도 그렇고 그리고 그 전에 정유재란 때도 그렇고 자유와 그리고 번영을 꿈꾸는 그러한 그 해가 바로 이 닭띠해 정유년이다 그럽니다. 성경에서 오늘 본문에서 보면요, 오늘 우리가 마태복음 26장을 선택하고 있는데 어떻게 시작하고 있냐면 69절에 이렇게 그 바깥뜰 이렇게 표현되어 있는데 어디 뜰이냐면 대제사장의 집의 바깥뜰이고요. 대제사장의 집이 함께 있었던 큰 이스라엘 유대 민족의 공회가 예수님 당시에 로마의 식민지로 있었지만 자치회가 존재했다고요. 그런데 그 대제사장과 공회에서 예수님께서 바로 목요일 날 저녁에 잡히셔가지고 깊은 밤에 잡히셔가지고 바로 이 새벽에 금요일 날 Good Friday 성금요일 날 바로 그 저녁에 이제 심판을 받으시게 되는데 재판장에 지금 베드로가 거기까지 쫓아간 거예요. 골고다 언덕에도 못 따라갔던 그 인물이 이제 지금 예수님께서 이제 그 재판장에 잡혀갔을 때 지금 따라간 것이죠. 그런데 그 숨어가지고 하인들하고 함께 이렇게 예수님이 어떤 모습을 하고 계신지 이제 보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거기에서 한 여자 종이 너도 그 당이다 그럽니다. 그러자 베드로가 뭐라 그래요?
네가 무슨 말 하는지 나는 모르겠다 하면서 첫 번째 그냥 부인하는데, 이것은 예수를 부인하는 거 아니고 네 말하는 걸 내가 모르겠다 이렇게 부인해요. 여기까지는 좀 괜찮았어요. 그랬는데 이제 이 마가복음에서는요, 이 소녀가 한 번 더 여러 사람들 앞에서 너도 그 당이다 이러거든요. 그런데 오늘 마태복음에서는 뭐냐면 다른 여종이 나타나서 여러 사람들 앞에서 너도 그 당이다. 저 나사렛 예수와 같은 당 아니냐? 내가 봤다 이렇게 된 거죠. 그러자 이제 맹세코 나는 그 사람을 모른다면서 진짜 예수님을 부인하게 됩니다. 그리고는 도망을 나가가지고 그 출입문 쪽에 이제 도망가려고 그 입구에 서 있는데, 거기에 또 어떤 사람이 뭐라고 하냐면, 너 말하는 거 보니까 아람어 쓰고 있는 거 보니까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 그 당 맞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지난 금요일에도 말씀 나눴지만 예루살렘 사람들은요, 갈릴리 그 총구석에서 무슨 선지자가 나고 메시아가 나겠느냐 이렇게 조롱을 했잖아요. 그런데 그 사투리 가지고 지금 예수님하고 같은 당이다 이렇게 돼요. 그러자 베드로가 하는 말이 이제는 저주하고 맹세하건대 내가 그 사람을 모른다. 다른 말로 하면 어떻게 됐겠어요? 내가 그 사람을 안다면 내 손에 장을 지진다. 난 절대 모른다 이렇게 했겠죠. 그러고 있는데 닭이 운 거예요. 오늘의 주인공 닭이 운 거예요. 그러자 이 마가는 어떻게 표현을 했냐면요, 예수님하고 눈이 마주쳐요. 그때 깨달았다고 표현했는데 오늘 마태는요, 닭울음 소리 하나에 베드로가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생각나가지고 밖에 뛰어나가지고 심히 통곡했다 이렇게 나와요. 예수님의 말씀은 뭐였어요? 바로 몇 시간 전이에요. 잡히시는 바로 그날 밤에 목요일 저녁에 제자들을 불러 모으고 최후의 만찬 Last Supper 그 자리에서 다 예수를 버려도 나는 버리지 않겠습니다. 그렇게 장담했을 때, 그러냐, 네가 내일 닭 울기 전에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마가는요, 닭이 두 번이나 울었다고 나오지만 마태는 그거 생략하고 있어요. 세 번 부인한 거, 그것이 생각나가지고 그렇게 통곡을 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사건은 무엇을 의미하느냐? 충동적이었어요. 열정이 한때 들끓듯 하다가도 금세 성령에 붙잡혀서 하나님 아버지의 뜻대로 그렇게 말하고 행동하다가도 금세 돌아서 버리는, 어떻게 보면 이중성과 다중인격의 그 소유자인지도 몰라요.
정말 예수님께서는 이 베드로의 신앙 고백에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라고 하는 이 신앙 고백에 교회를 세우겠다고 했기 때문에 오늘 베드로는 우리들의 교회를 상징하고, 교회라고 하는 것이 공교회가도 있지만 우리 자신이 교회라고 봤을 때 곧 우리를 상징하는 것이죠. 오늘 닭울음 소리는요, 베드로가 육적인 육체적 소욕을 쫓아서 죽음의 공포 속에서 그 두려움 속에서 자기도 모르게 그렇게 약속을 했지만은 금세 예수를 부인하고 마는 그러한 육적이고 세상적인 그 두려움에 쌓인 그러한 존재에서 갑자기 닭울음 소리 하나에 통곡하고 영적인 존재로 바뀌는, 말 그대로 구원으로 가는 회개를 촉구하는 닭울음 소리였다. 여러분, 오늘 여기에서 우리가 주의해야 될 것은 뭐냐면, 오늘 본문 전에는 어떤 장면이 나오냐면 예수님 심판받은, 재판받은 장면이 나와요. 예수님의 제목이 두 개 걸렸는데 하나가 뭐냐면 이렇게 헤롯이 지은 성전이죠. 우리가 아시다시피 우리 예루살렘의 성전은 세 번에 걸쳐서 지어졌었는데, 첫 번째가 솔로몬, 그 다음에 스룹바벨, 그리고 여기 헤롯. 그런데 이 로마의 분봉왕 헤롯이 유대인들의 환심을 사고자 공회도 만들어서 자치하기도 하지만 이 종교적으로 자유도 준다고 하면서 그렇게 통치 이념으로 세워진 말 그대로 예루살렘 성전인데, 그 대제사장의 입장에서, 종교 지도자들의 입장에서 이 성전은 너무 중요한 거죠. 자기들의 기득권뿐만 아니라 민족의 모든 정기를 모아놓은 하나님과의 유일한 통로다 이렇게 보고 있는데, 이거 3일 만에 허물고 다시 세우겠다 이렇게 말한 거 사실이냐라고 했었을 때 예수님이 사실이다 해버려요. 네가 그러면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냐 그랬더니 네가 그렇게 말했다 하고 예수님이 해버려요. 예수는 진실을 말하고 사형 선고를 받고 죽게 돼요. 베드로는 거짓을 말하고 예수를 세 번 부인하고 그리고 살게 돼요. 어떤 삶이 메시아적 삶인가? 우리는 오늘도 이 예수님의 이 도전 앞에서 우리는 베드로처럼 행동하고 있는지 몰라요. 너희가 세상 살면서 나를 부인하면 아버지 앞에서 내가 너희를 모른다 할 것이다. 그런 경고 앞에서도 우리는 금세금세 예수를 모른다고 부인하고 있죠. 진실을 말하고 죽음을 택했던 예수는 사흘 만에 그가 말한 대로 다시 부활하셨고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로 온전한 메시아관을 그리고 구원의 길을 이 세상에 알리고 승천하시죠.
그러면 베드로는 어떻게 될 것이냐? 예수를 팔아넘겼던 가룟 유다처럼 아겔다마라고 하는 피밭이라고 하는 것에서 창자가 터져 죽을 것이냐? 닭울음 소리 때문에 통곡했기 때문에 베드로도 예수님과 같은 메시아적 삶을 살게 되었다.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닭울음 소리는 너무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닭울음 소리에 베드로가 통곡했기 때문에 다시요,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라고 하는 그 소식을 들었어도 예수님이 갈릴리에서 보자 했기 때문에 갈릴리 가가지고 밤새 고기 잡고 있었던 그 베드로를 예수님이 불러가지고 회복을 시키죠. 세 번 부인했으니까 예수님께서 세 번 회복의 그 역사를 이루시는데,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베드로가 똑같이 주여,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께서 아십니다. 두 번, 세 번 물을 때마다 베드로는 점점 더 자신이 없어지고 사그러들어요. 그런데 놀라운 것은 주님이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를 했을 때 사랑합니다라고 고백하는 것으로 베드로가 회복되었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오늘날 2000년의 기독교의 해석이라면, 저는 중형교회 비전을 어디서 보냐면 요한복음 21장 베드로의 새로운 삶에서 중형교회 비전을 보았죠. 네가 나를 사랑한다면 내 양을 먹이라 그래. 내 사랑하느냐? 사랑합니다. 그래? 사랑한다면 내 양을 치거라. 나 사랑해? 그러면 내 양을 먹여라. 세 번 말씀하세요. 주님의 양, 주님의 양, 주님의 양을 내가 먹이고 치는 것이 주님을 사랑하는 것이라고 주님이 분명하게 말씀을 하시게 되고, 거기에 마지막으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젊었을 때는 네 마음대로 허리에 띠뜨고 돌아다녔지만 이제는 그렇게 못할 것이다. 네가 원하지 않는 곳으로 가게 될 거다. 이것이 주님에게 붙잡힌 바 된 소명의식이고 사명의식이고 존재론적인 변화라는 거예요. 내 마음대로 살았던 삶에서 이제는 내 마음대로 살지 못하는 인생을 결단할 때 우리는 육적인 베드로에서 영적인 베드로로 바뀌게 되는 거예요. 개인적인 베드로에서 교회 공동체적인 공적인 베드로로 인생이 바뀌게 되는 것이죠. 이 새로운 삶을 위해서 필요한 것이 뭐냐라고 했었을 때 베드로의 통곡이었다. 통곡, 회개였다는 거예요.
저는 오늘 주님으로부터 메시지를 받았어요. 뭘로 받았느냐? 오늘 여기 나성소망교회 주일 예배에, 설날 예배에 온 우리 주님의 양들에게 네가 과연 베드로를 통곡시켰던 닭울음 소리가 될 수 있겠냐? 성도 여러분들이 저에게 있어서는 닭울음 소리인 거예요. 회개할 것을 회개하고 주님께로 돌아가서 내가 원하는 삶이 아니라 주님이 원하는 삶을 살도록 결단받는 우리 서로가 닭울음 소리가 되라고 올 2017년 정유년을 저희들에게 허락한 거예요. 이 2017년은요, 종교개혁 500년 기념의 해고요. 우리 개신교 이 개교의 중심에 이 개신교 프로테스탄트 저항하는 사람들이 모였던 이 개신교의 500년 생일이 되는 해죠. 변화, 그리고 수많은 알을 통해서 번영까지 꿈꾸고 부활을 다시 교회가 꿈꾸려면 우리 자신이 서로에게 닭울음 소리가 돼야 된다. 그럴 뿐만 아니라 오늘 주님은 나성소망교회 우리 예배를 통해서 선언하라는 거예요. 세상이 하나님께로 되돌아오기 위해서 세상이 통곡하는, 그래서 회개하는 그날을 위해서 교회가 이 세상에 닭울음 소리로 존재하라는 거죠. 닭울음 소리로. 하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하고 있는 이 세상을 향해서 하나님이 독생자를 보내시면서 하신 말씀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한다. 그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 교회가 세상에서 닭울음 소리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닭울음 소리가. 그래서 하나님의 이 부르심이, 하나님의 세상을 사랑하심이, 하나님의 이 형상대로 지은 인간이 그 본성을 찾아내도록, 그 어머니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교회가 그 역할을 감당하거라. 이 메시지를 오늘 아침에 받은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요, 우리 나성소망교회만큼이라도 이 나성 땅에서 닭울음 소리로 존재한다면 하나님의 사람들을 많이 하나님의 품으로 되돌리는 역할을, 이 구원의 역사를 이루는 교회 될 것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러면요, 오늘 우리는 무엇으로 통회하고 회개하고 돌아설 것이냐, 그 말. 저는 일찌감치 500주년 기념사업회 비전을 보면서 메신저로서 삶을 선언하고 온갖 저항에도 불구하고 남가주 기독교 교회협의회 회장직을 오래 떠맡았어요. 하나님께서 무슨 메시지를 주셨느냐?
500주년만 기념하지 말고 제2의 교회의 부흥을 위해서 교회를 개혁하는 첫 해, 교회가 통곡하는 회개하는 부흥으로 가는 첫 해, 닭울음 소리를 들을 줄 아는 영의 귀를 다시 소유할 수 있도록 네가 메신저가 되거라. 이 음성을 듣고 우리 나성소망교회 성도님들하고 그렇게 함께 선 것입니다. 그 메시지가 뭐였느냐 그랬더니 왜 주님의 몸인 교회가 멸망해 가느냐. 첫 번째가 디모데후서 3장에서 찾았는데요. 사랑하고 관계되는 거예요. 오늘 베드로 보세요. 무서워가지고 떨긴 떨었지만은 여러분 그 재판장에까지 이렇게 따라서 가잖아요. 예수님에 대한 지극한 사랑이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아들과 메시아로 고백했기 때문에, 죽어도 내가 떠나지 않겠다고 했기 때문에, 목숨 건 신앙을 고백했지만은 진짜 목숨을 걸어야 될 때 그렇게 하지를 못한 그 베드로지만은 그 마음속에 뭐냐면 사랑이 있었고요. 이 베드로를 다시 회복시킬 때도 예수님이 그 사랑을 붙잡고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그러면 내 양들을 먹이고 쳐라. 여기까지 간 거 아닙니까? 그런데 우리가 사랑을 잃어버렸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주님이 찾으시는 그 사랑을 회복할 수 있게 되기를 바라요. 그래서 주님을 세 번 부인할 것이 아니라 지금 우리가 빠져있는, 우리가 사랑하고 있는 그것들을 세 번 부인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회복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첫 번째, 어디에 빠져있느냐 그랬더니요, 자기를 사랑하는 자기애라고 그랬어요. 자기 중심성이죠. 교회가 2000년 동안 쇠락해 가는 것은요, 단 한 가지가 가장 큰 원인인데 그게 뭐냐면 교회가 개인주의를 숭상하고 이기주의를 부추기고, 오늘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그랬는데 그나마 너의 하나님으로 가가지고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너 나가 존재하면서 우리 개념을 가지지 못할 때 나는 없는 거예요. 주님은요, 나를 사랑하세요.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나를 사랑하세요. 나를 사랑하세요. 그런데 우리도 우리 자신을 사랑할 수 있는 길을 주님이 원하세요. 그런데 나를 사랑하는 방법은 주님이 가르쳐 주셨어요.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 사랑하는 것이 곧 나를 사랑하는 거예요. 자기 중심성을 벗어나지 못하면 어떤 결과를 갖냐면 뉴에이지하고 결합하고 힌두이즘하고 결합해가지고요, 지금 가장 급성장하고 있는 종교가 힌두이즘입니다. 두 번째가 이슬람이거든요. 세 번째 불교도 뭐 사그라져 간다 그러는데 아직도 뭐 형행하고 있는데 기독교만 지금 사그라져요. 4대 종교 중에서. 그런데요, 힌두이즘은 왜 이렇게 성행하냐 그랬더니 기독교가 놓쳐버린 이기적인 개인주의적인 이 신앙인들하고요, 이 뉴에이지 힌두이즘이 이게 결합을 해가지고 자기가 좋아하는 것이 신이 되고요, 자기 자신이 신이 돼버린다. 그래서 자기 중심성을 아주 강력하게 구축하고 있는 거예요. 자기를 사랑하는 거죠.
하나님이 그거 부인하고 하나님 중심, 하나님 사랑하는 주의 백성 되라고 이르십니다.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믿고 있는 하나님은요, 삼위일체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분이 본질상으로 공동체적이고 본질상으로 인격 속에서 관계적이세요. 그리고 본질상으로 다른 사람을 위해서 자신을 내어주신 사랑의 하나님이세요. 그 하나님 사랑으로 우리가 오늘 잘못된 그 사랑, 우리가 부인해야 될 그 사랑, 그래서 닭울음 소리와 함께 우리가 되돌려야 될 그 사랑을 암시하고 있죠. 첫 번째가 본질상으로 공동체적이신 하나님을 만나면 자기중심적 자기 사랑을 내려놓게 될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 사랑 때문에 이웃 사랑하는 사람이 될 것이다. 저는 그렇게 믿고 주님이 그것을 원하세요. 그래서 자기 사랑하는 것, 자기 중심성을 이 시간 부인하는 저와 여러분 되십시다. 아멘입니까? 그리고 두 번째로는 뭐냐 그랬더니요, 돈을 사랑한다 그랬어요. 돈을 사랑. 그러면서 해석을 해놨는데 이것은 일만하게 뿌리다. 오늘날의 가치관이 뭔 줄 아세요? 이익이 있으면 선이고 나에게, 이익이 없으면 상대방이 악이야. 저는 교계에서 목사님들에게 이걸 가장 극명하게 내가 여지껏 취급받고 살아왔어요. 이익이 있으면 최고 목사인데, 좋은 목사인데, 이익이 없으면 악하고 나쁜 놈 되는 거예요. 오늘 그리스도인들이 가장 잘 드러내는 이게 지금 인격 속에서 관계성입니까? 아니, 우리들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겠다고 했는데 선하신 하나님을 믿으면서 어째 악의 뿌리인 돈을 사랑하냐고. 돈을. 맘몬의 신을 섬기는 그리스도인들이 교회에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오늘 대제사장은 왜 예수님을 사형 선고합니까? 헤롯이라고 하는 로마의 그 권력이 세워진 성전 아니요. 보이는 물질적인 성전 아니냐고요. 그거에 자기가 대장인데 그거 허물어 버리고 영적인 성전 세우겠다고 하니 열받아가지고 사형 선고 내리는 거죠. 오늘 만약에 우리 성도님들 부자로 살아보려고, 넉넉한 삶 살아보려고, 축복받는 삶 살아보려고 그렇게 교회하는데 김 목사가 돈 사랑하지 말고 하나님 사랑하세요. 돈 사랑하지 말고 선한 일을 행하세요. 이것이 참된 복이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입니다 하면 누가 받아들이냐고. 돈은 일만하게 뿌리니까 버려버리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선을 추구하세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돈을 사랑한 것은 우상숭배입니다. 우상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어떤 것은 다 우상입니다. 그것이 남편이든 아내든 자식이든 그것이 명예든 이분 비전이고 꿈이고 사명까지도 하나님보다 더 내가 사랑하면 그것은 우상으로 전락하는 것입니다. 중형교회 비전도 500주년 때 하나님이 내질르기를 원하시는 그 메시지도요, 하나님보다 더 내가 사랑하면 저는 우상 숭배자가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사랑 다시 회복하기 위해서 돈을 사랑하는 거 이 시간 부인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는 뭘로 나와 있냐면 디모데후서 3장은요, 우리가 말세의 때에 고통하는 날의 현상으로 일컬어 주는데 사랑자를 세 개를 붙여놨는데 딱 그것만 하려고 그래요. 쾌락을 사랑하는 것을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그랬어요. 세 번째 우리가 부인하고 돌아설 것이 쾌락이거든요. 예수님의 사랑은요, 다른 사람을 위해서 자신을 내어주는 사랑이었어요. 쾌락은요, 육적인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행복 추구권이 있죠. 저 그거 동의합니다. 그러나 그 행복은요, 하나님과 함께하면서 주어지는 행복인 걸로 믿으시기 바라고요. 하나님께 영광 돌림으로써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면서 그 하나님의 기쁨이 넘쳐 흘러서 우리를 덮는 그 행복인 걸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거 외에 육적인 즐거움, 쾌락, 그 모든 것들요, 하나님이 그거 부인하라고 닭울음 소리로 오늘 이 아침을 깨우고 계신다 믿으시고, 하나님께 영광, 하나님께 기쁨, 그것을 내 인생의 기쁨과 목적으로 삼는 저와 여러분 되십시다. 그래서 이거 세 가지 거 부인하면요, 우리가 이 세상에 닭울음 소리가 될 수 있어요. 그러면 베드로가 통곡했던 것처럼 이 세상이 통곡하며 다시 창조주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구원의 역사를 우리가 이 생에서도 보게 될 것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